메타랩스 봐줄게. 들고 가야지. 1190원 들고 가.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매집이야, 매집. 매집인데 내려왔다 갈 수도 있어. 눌렀다 갈 수도 있는데 차트상으로는 눌렀다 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한 번은 쳐줄 것 같아. 망할 때 망하더라도 한 번 해먹고 도망가지 않을까 그렇게 본다. 아, 보자니 거래량 이쪽에서 많이 터졌잖아. 여기, 여기, 여기 보자 한번. 유통주식수가 몇 주 되나 한번 보자. 5천만 주. 거래량 여기 다 몰려있네. 매집은 다 했다. 매집 다 했으니까 한번 치겠다. 일단은 문 닫더라도, 예를 들어서 회사가 문을 닫더라도 한 번은 해먹고 도망가겠다. 헬스케어, cosmeceutical 부문 한 번은 쳐먹겠다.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가긴 가는데, 예를 들어서 올해 안에 한번 치는데 마음이 조마조마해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이런 모습을 그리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갖고 있다 쳐. 내가 똑같은 종목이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는 이걸 갖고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들어갔다 쳐. 6,400원에. 만약 이 종목을 내가 6,400원에 샀다 예를 쳐. 비슷하지? 그지? 비슷하지? 그지? 그림이 엇비슷하지? 근데 메타랩스는 불안하고 SK네트웍스는 불안할까 안 불안할까? 어떤 게 덜 불안할까? 그지? 아쿠짜님은 왜 불안한 주식을 갖고 똑같은 모양을 그리고 똑같은 차트를 구성하는데 왜 불안한 거 갖고 싸워? 안 불안한 거 갖고 싸우면은 그냥 편안하잖아. 망할 일이 없잖아. SK네트웍스는 망할 일이 없잖아. 첫째. 메타랩스는 망할 수가 있는 회사 아니야. 지금 5년, 6년째 적자잖아. 문 닫을 수가 있잖아. 그러면 문 닫을 수 있는 회사를 불안하게 싸우는 게 나아? 똑같은 차트인데 문 안 닫을 회사랑 싸우는 게 나아. 일단은 아직 상폐 되려면은 내년 2월 달 가야 되니까 얘랑 갖고 있는 거 싸워야 되지만 갖고 있으니까 처음부터 종목을 볼 때 이런 종목을 보면 안 된다 이거요. 똑같은 싼 주식이라도 힘들게 할 필요 없다 이거지. Understand? 이해가 돼야 무슨 뜻인지? 삼성중공업 적자래도 편안하잖아. 예를 들어서 오뚜기 내가 마이너스 나도 편안하잖아. 삼성중공업 이제 플러스로 돌리잖아. 그죠? 감자를 때리던 고구마를 때리던 감자를 먹던 고구마를 먹던 옥수수를 먹던 안 망하잖아 얘는. 싸면 사면 되는 거야. 실적 좋다는 거 알잖아. 미래에 밝잖아 지금. 내년부터는. 지금 뭐 수주를 3조를 또 러시아에서 받느니 뭐 이런 얘기가 또 풍문 돌잖아 하단에서. 그럼 더 좋은 얘기 있잖아.
그러면 내비둬. 1턴 말던 내비둬. 그러면 따. 오뚜기 마이너스지만 플러스로 여러분 돌아가는 거 볼게요. 왜? 올 8월달 라면값 인상했으니까 식품 라면값만 해? 다른 것들도 하겠지. 그러면 얘네들 실적 당연히 식품주들이 실적이 좋아질까 안 좋아질까? 당연히 좋아지겠지. 아, 돈 잘 벌어. 회사 튼튼해. 하다기업. 그럼 그냥 내비둬. 사갖고 좀 떨어지면 어때? 내가 방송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유튜브에서 얘네들 확인 안 할 것 같아? 어떻게 해서 알바생 이거 주식 담당 이 팀들이 시장에서 자기 주식 어떻게 돌아가는지 체크 안 할 것 같아? 아쿠짜님이라면은 해야 하네. 알바생 한 명만 두면은 예를 들어서 그냥 대학 막 졸업하는 애 컴퓨터 잘 만지는 하나만 두면은 금방 내 종목 내 회사 갖고 누가 신경 쓰고 보는지 체크 다 돼. 시가총액이 줘야. 그러면 어떻게 쉽게 줄까? 누가 건들고 누가 중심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같이 단체로 돈 있는 애들이 뭉쳐있는 애들이 예를 들어서 오뚜기를 신경을 써. 그러면 쉽게 줄까? 올라갈래도 돈 많은 놈들은 일부러 올리는 자리에서도 안 올리는 경우가 있어. 니네 한번 엿먹어봐라 하고. 나 돈 많어. 니네가 그렇게 예를 들어서 응집력이 좋아? 뭉치는 힘이 좋아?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고 덤빌 수도 있어 얘네들이. 왜? 걔네는 혼자잖아. 오뚜기 같은 경우는 대주주 혼자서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러면 걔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어? 걔도 주식 모으는데 돈 들어가서 이자 계산을 해야 돼. 은행 이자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지가 지치나 내가 지치나 싸우면은 결론은 걔가 져. 왜? 지도 장사꾼이기 때문에 이자 부분도 생각해야 돼. 왜? 생돈이라도 지돈이라도 열 안 받을 것 같아? 돈 묶여 있으면? 지가 나중에는 시간 싸움하면은 진짜 끈질기게 좋은 회사 바닥에서 싸우면은 결론은 세력이죠. 개인한테. 근데 개인이 단체로 뭉쳐 있으면은 안 갈 수도 있겠지. 근데 언젠가는 그게 간다고. 근데 개인들이 떨어져 나가겠지. 뭉쳐 있어도. 개인들은 아무리 이 돈은 내가 안 건들 거야 해더라도 중간에 집안에 일이 생기면 쓰게 돼 있어. 그래서 변동성이 항상 생겨. 그래서 개인이 뭉치기가 힘든 게요.